윤나무 배우님의 오늘 막공이었습니다. 네, 우리 한번 소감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살짝 앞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요.
네. 아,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먼저 저희 공연 사랑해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리고 저희 2개월 동안 저희 상주 스태프분들 음향, 조명, 무대팀 너무너무 애 많이 쓰셨고 저희 밴드 여러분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저희 바오밥 친구들, 네, 저희 연습까지 합하면 거의 한 5개월 정도 같이 보냈던 것 같은데 또 이렇게 만남이 있으면 또 헤어짐이 있으니까요. 또 다시 만날 겁니다. 네. 그리고 저희 스태프분들 그리고 저한테 이렇게 멋있는 핑크색 옷을 난생 처음으로 입혀주신 <laughs> 창작진 여러분, 작가님, 작곡가님, 연출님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의 메시지를 항상 존경합니다. 네. 항상 건강하시고요. 네. 좋은 자리에서 또 뵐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왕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